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버노피오 인사드립니다 현재 10월 3일 금요일 오후 4시 48분 9초 지나고 있는데 지금 우리 바운드리스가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유의미한 반등을 시도해주면서 현재 아예 바닥 구치기 구간에 들어간 상당히 임팩트에 있는 순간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황금 연휴 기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우리 바운드리스 지금 상장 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거진 90% 가까이 밑으로만 빠지고만 있다 보니까 이거 아예 여기에서 아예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이거 딱한 말씀만 드리자면 우리 바운드리스 홀더분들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정말로 집중하셔야 될 겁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두바이에서 새롭게 입수한 세력들의 일정에 따르면 앞으로 딱 5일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이 안 되겠습니다. 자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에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더갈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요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차트 한번 훑어보고 제 브로커 명성에 걸맞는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텐데 자 근데 여기서 뭐 나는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만 좀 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을겁니다 그 댓글창 한번 클릭해보시면 제가 문자 바로가기라 그래서 제 휴대폰 번호인 010-7560-5437이 번호가 포함되 된 파란색 글씨의 링크를 고정 댓글로 남겨놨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보시면 뭐 굳이 번거롭게 제 번호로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연결시켜 놓은 그런 링크니까 고고 클릭하셔서 그냥 편안하게 바운드라고 세 글자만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스케줄만 따박따박 체크하셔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니까 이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돈 복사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바운드리스 뭐 차타문 올토보긴 할텐데 이 다들 아시겠지만 크립토 시장에서 차트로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중요한 포인트들만 콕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상장 이후 이렇게 고점을 형성했지만 그 이후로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유지되면서 현재는 바닥권 진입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지선은 468원 그리고 단기저항선은 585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 거래량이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하면서 지금은 매도압력이 상당히 소진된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보조지표들을 종합해보면 캔들 패턴상 지금 현재 바닥다지기 구간에 들어갔고 지금 이렇게 반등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는 요런 모습인데 자 그러다보니까 만약에 468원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해줬다 자 그러면 단기적인 반등 기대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겠고 여기에서 강한 반등이 나와준다 자 그러면 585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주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내숭은 내려놓고 조금 손 솔직하게 한번 대화해보면 여기에서 지지받고 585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이 거진 500원인데 이거 그러면은 끼케야지 16% 정도 수익 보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16% 수익 볼 거면 차라리 주식을 하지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못해도 30%는 수익을 보려고 우리가 코인을 한 거죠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바운드리스 이거 15%짜리 코인일까요? 아니면 30%짜리 코인일까요? 저는 단원컨대 요거 15%도 아니고 30%도 아니고 못해도 지금 가격 대비 100%짜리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앞으로 딱 5일 안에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텐데 자 그렇게 되면 지금은 상장 첫날에 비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사라진 우리 바운드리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할테고 이 관심도가 어느정도 높아졌다 싶어지면 이 세력들이 거래량 빵 하고 터뜨리면서 우리 바운드리스에게 단기적인 폭등을 선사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다 보니까 만약에 대응 확실하게 하셨다 그러면 단기간에 엄청 크게 수익 보시겠지만 반대로 대응 애매하게 하셨다 그러면 반대로 단기간에 엄청나게 손실까지로 보실 수 있는 이런 완전히 양날의 검 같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정말로 필수로 가져가셔야겠고 이 세력 스케줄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바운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좀 무료로 개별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 를좀 이렇게 무료로 알려 드린다 그래서 제가 알려 드릴 내용이 뭐 별거 아닌 내용인 줄 아시는 이런 분들 좀 있으신데 요거 제가 솔직하게 툭 까놓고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은 저 같은 브로커가 아니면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만큼 소수만 알고 있는 그런 양질의 정보니까 요거 단언컨대 다른 데 가서 절대로 못 구하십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거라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요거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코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추일이 중역간 다음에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크립토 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이렇게 9월 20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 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 인사들 이런 분들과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 만큼은 정말 로비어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이 바운드리스의 특정 가격대 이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북을 계속해서 유지해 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바운드리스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바운드리스 같은 알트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다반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다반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바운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바운드리세이드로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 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 하시고 두눈 뜨고 남들 돈 벌어 가는 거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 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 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바운드리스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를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이 정보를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이 정보는 말이 나서 그런데 제가 뭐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 만약 지금 여러분들 주머니에 꽁돈 한 50만 원이 들어있고 이 50만 원을 지금 당장 뭐 술값으로 사용할지 아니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50만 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사용할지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50만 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이 뒷내용 정말 정말 빠짐없이 보셔야 할 겁니다. 자 저도 이건 처음 들었을 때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내용이었는데 이 윈터미 유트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마하무도프 이 손만대도 코인 가격을 펌핑시키는 거대 이슈 메이커들이 비밀리에 동일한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얘네가 뭐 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 제가 잠깐만 설명드리면 먼저 윈터뮤트 얘네는 대형 마켓 메이커인데 자금력과 이슈 메이킹이 엄청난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바이낸스에 상장시키는 건 일도 아닌 그 정도 사이즈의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비트맥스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 자, 이 사람은 그냥 s n s 에 특정 코인에 대한 언급만 이렇게 해줘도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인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 출신의 지금은 민코인 애널리스트로 활동 중인 무라드 이 사람은 아서 이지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이한달 동안 트위터만 툭툭 던져서 이렇게 단 4개월 만에 340억을 벌어들인 그만큼 엄청난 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물들이 매집 중인 특정 코인 일단 제가 지갑 주소부터 한번 훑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들의 지갑을 확인해 보니까 일단 윈터뮤트 몇주 전까지만 해도 이 포. 포트에 없던 코인들이 지갑에 추가가 되어 있었고 지금 이렇게 22개의 코인 중에서 여섯 번째로 비중이 큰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서 헤이즈, 아서 헤이즈 지갑에도 윈터뮤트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고 상당히 큰 비중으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라드, 무라드 포트폴리오 역시 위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었고 다른 코인들의 비중이 타이트하게 줄어들면서 이 특정 코인의 비중만 늘어나는 거 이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 중심으로 이들의 연관성을 한번 추적해 보니까 이 셋과 주기적으로 트랜잭션이 발생하는 특정 지갑 주소에서 정말로 특이한 움직임을 포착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여기 중간에 공 XF89라는 지갑에서 아서 헤이즈와 무라데 지갑 주소로 이렇게 위드로우 내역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번에는 윈터 뮤트에서 공 XF89 지갑으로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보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금이 왔다 갔다 했던 지갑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운용 자금만 17억 4천만 달러짜리 엄청난 거대 세력의 은닉 지갑이었습니다. 자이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한화로 2조 6천억이나 되는 자금을 굴리는 엄청난 규모의 세력이 이들의 뒷배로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 한번 보시면 해당 지갑의 포트폴리오는 딱 10개의 코인만 보유 중인데 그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120만 프로 그리고 43만 프로 이상 이 상승 랠리가 진행 중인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120만 프로면 만원이 1억 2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수익률인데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한번 확인해 보면 현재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이 다음 랠리를 이어가고 있고 한번 출발시키면 미친듯한 상승을 동반하는 그런 펌핑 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의 지갑이었습니다. 자, 10종목 중에서 현재 2종목은 이미 출발을 했지만 나머지 8종목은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였고 이 세력들의 평단 기준으로 해도 아직은 완전히 바닥 저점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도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만큼 크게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물론 이 코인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제2의 도지가 될지 뭐 제2의 페페가 될지 이런 걸알 수는 없겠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지닌 코인들이 아직도 8가지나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개의 코인 중에서 이미 2개가 출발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이세 번째 코인 차례인데 빠르면 한달 안쪽 늦어도 두달 내로는 스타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좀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해당 코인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보니까 이렇게 특정 고래들이 반복 매집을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이 오른쪽 숫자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해당 지갑 주소로 몇 번을 매집했는지 그런 걸 알려주는 지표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99회 이상으로 나와 있죠. 자, 우리가 매집을 할 때, 뭐 많아야지 5번에서 한 10번 정도 매집을 하지, 이렇게 100번씩이나 매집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전형적인 세력들의 반복 매집 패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딱 봐도 해당 세력뿐만 아니라 엄청난 자금력을 지닌 외부 세력들까지 이 비밀리에 분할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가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위에 있는 제 번호 010-7560-5437이 번호로 번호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 방법 그리고 매수 일정 가이드라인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거 지금 당장 매수하기 힘드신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을 해두시는 게 도움 되실 거니까 요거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번호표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니까 문자 남기셔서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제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으로부터 시작니다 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평범하게 벌어서 부자가 될수 있을까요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시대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직접 발굴해온 확실한 기회 이거 꼭 잡으셔서 코인으로 졸업하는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